이제 부동산의 가격이 큰 폭으로 떨어지고 있는 지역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부동산의 가격들이 더욱더 떨어질 것이다. 그리고 반토막 날 것이다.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부동산의 상승장과 그리고 하락장, 이 폭락장까지 모두 겪어봤던 제 경험을 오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TV.
부동산 덴데크. <laughs>
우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상승장 때 많이 부동산을 투자하신 분들보다는 하락장 또는 폭락장에서 많은 부동산을 투자하거나 핵심적인 지역에 부동산을 투자를 하신 분들이 수익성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수익률이 상당히 높았고, 그리고 그렇게 용기를 내서 하락장이나 폭락장에서 투자를 하신 분들이 상대적으로 높은 가격 상승력 그리고 자산의 가치를 많이 늘려갔죠. 저는 2003년도에 부동산 업무를 시작을 하면서 제가 지금도 조금 후회되는 부분들, 내가 만약에 그때 부동산을 시작했을 때 만약에 저한테 어떠한 조언을 해주시는 분이 있었다면 더욱더 크게 성장하고 자산을 빨리 늘렸을 것 같아요. 2003년도에 제가 생각했던 것은 무엇이었냐면, 부동산이 아무래도 돈이 되는 그런 재화를, 자산을 사고 파는 거기 때문에 이 일을 하면 내가 부자가 되지 않을까? 우리가 어렵게 살았는데 좀 풍요롭게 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을 시작을 한 게 시점이 이제 강남에서 시작을 했는데, 강남에서 시작한 것도 돈이 많은 사람들, 그들만이 원하는 부동산을 사고 파는 거래를 하면은 내가 좀 돈을 많이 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강남에 입성을 해서 부동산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되돌아 보면은 그때 제가 잘못 생각한 것은 무엇이었냐면은, 부동산을 사고 파는 거래는 단순히 그냥 중개일 뿐이에요. 중개. 사고 파는, 물건을 사고 파는 행위를 하는 중개인밖에 안 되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것은 그런 자산을 내가 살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그런 자산을 내가 잘 보고 권리 분석 같은 것들을 잘 해가지고 내 것으로 소유권을 가져왔었어야 되는데, 제가 23살 때는 모아놓은 돈도 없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부동산에 대한 개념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중개 일을 하는 데만 굉장히 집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세 상승장이 왔죠. 2005년이 지나서 이제 뉴타운 바람이 불면서 이제 대세 상승장으로 돌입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되돌아서 생각을 해보니 부동산 거래를 하면서 내가 돈을 벌었던 것보다 만약에 그 상승장 때 빌라 한 채만 사놨어도 엄청나게 몇 년 동안 일한 것을 돈을 번 거보다, 일을 해가지고 번 거보다 자산의 가치가 높아져서 번 수익이 훨씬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2000년도 이제 대세 상승장에 부동산을 이제 경매라든가 이제 매입을 하기 위해서 돈도 모아놓은 게 있었기 때문에 이제 매입을 하기 위해서 제 사수분들하고 다녔습니다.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하나의 일화를 말씀드리면, 의정부라든가 이런 지역들, 외곽 지역으로 많이 다녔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빌라의 지분이 뭐 10평이 넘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의정부 같은 경우에도 15평의 지분이 넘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때 대세 상승장에 뉴타운 바람이 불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있을 때 그런 빌라들을 사기 위해서 이제 경험을 하기 위해서 선배들하고 다녔다라는 거죠. 그때 당시에 제가 경험했던 것은 대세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때 처음으로 제가 계약을 한 부동산, 그 빌라가 배액 배상을 해줄 테니 계약을 파기하자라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제 선배, 그 사수분들하고 갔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계약금이 이제 뭐 몇백만 원 했었습니다. 몇백만 원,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에 의정부 빌라 같은 경우에는 4천만 원, 5천만 원 정도 했었어요. 그리고 전세를 끼게 되면은 5천만 원에 산 그 빌라를 4,500만 원인가 거의 뭐 5천만 원까지 수리를 하면은 전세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지금도 무피 투자가 가능하지만 그때 당시에 무피 투자가 가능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제가 경험한 것은 100 배상을 하고 계약을 파기해가지고 제가 계약금 는 거를 2배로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런 경험을 하면서 와, 내가 진짜 한 달, 두 달, 세 달 일한 것을 내가 잘 공부하고 지역 분석을 하고 그리고 올바른 재테크의 수단을 삼아가지고 이런 재화를 늘려가면은 나도 어쩌면 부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시기가 있는데 그때 이제 저한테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경험을 얻게 된 시기였는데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여러분들께서 잘 귀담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사수가 있었는데 그 사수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좋아하는 물건들을 본인이 샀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좋은 물량들이 있으면은 A급 물량들을 자기가 다 그냥 샀습니다. 저는 그거를 보면서 아, 나도 저 물건을 사고 싶은데 내가 저거 돈은 얼마 없지만 저거 하나는 나 살 수 있는데 저거 나한테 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그런 걸 한 번도 얘기하지 않았고 그 사수를 따라다니면서 그냥 배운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 사이에 부동산의 가격은 계속 올랐어요. 그거를 보면서 저는 좀 초조하고 불안했어요. 왜? 아, 나도 빨리 저번 달에 아니면 두 달 전에 샀으면 벌써 돈을 많이 벌 수 있었는데 왜 나는 이런 기회를 나한테 주지 않을까? 그냥 내가 따로 혼자 빠져가지고 그냥 부동산을 차릴까? 다른 일을 할까? 나 혼자 투자를 할까? 이런 생각들이 많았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모아놓은 돈도 많지 않았고 이제 그거를 이제 한 번만 쓸 수 있는 하나의 부동산만 살 수 있는 그런 계약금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저는 그 선배가 하는 것을 보고 따라다녔죠. 그렇게 따라다녔는데 무분별하게 많은 부동산을 투자를 하면서 글로벌 금융위기가 옵니다. 이거 100% 실화인데 제가 이전 영상들이나 이런 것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너무나 욕심을 부려가지고 이런 거의 뭐 신용불량자까지 온 그런 분들이 제 주변에 많이 있어요. 지금 연락도 안 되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같은 부동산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어쩌면 저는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많이 오르는 부동산의 가격들을 보면서 내가 무리를 해가지고 막 개수를 많이 늘렸다면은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영상에서 저는 부동산의 개수를 늘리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제 투자 방법은 항상 얘기하지만 저는 부동산의 개수를 지방에 있는 거를 10채, 20채, 이거는 올바른 재테크가 아니라 내가 자금이 없었을 때 자산을 일부 늘리기 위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 그런 모습에서 지방에 있는 아파트들을 소액 갭 투자를 투자해가지고 할 수는 있지만은 부동산의 하향 국면이나 침체기에 왔을 때는 굉장히 큰 리스크, 파탄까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제가 보면서 느끼면서 느꼈던 것은 개수를 늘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개발 가치가 있는 곳, 호재가 있는 곳, 그리고 똘똘한 부동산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생각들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도 지하철역이 강남으로 접근할 수 있는 지하철역이 이제 생길 곳의 부동산, 그리고 초역세권의 부동산, 그런 것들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부동산 가격이 아무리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가격 방어는 할 수 있는 부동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원하는 부동산을 내 것으로 소유하는 게 정말 맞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제가 느꼈던 것은 그때 당시에 하락장과 상승장을 동시에 이제 느끼게 되는데, 거기에서 느꼈던 것은 첫 번째는 그겁니다. 하락장 때 부동산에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하락장 때만 그러면 내 집 마련해야 되느냐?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하락장 때는 두렵기 때문에 또 내 집 마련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로 느꼈던 것은 무엇이냐면 상승장이나 하락장이나 부동산 한 채 내 집 마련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여건이 되고 내가 살기 좋은 곳, 직주 근접이 가능한 곳, 그리고 내가 감내할 수 있는 대출을 활용한다면 그런 곳에 부동산 하나는 반드시 가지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내 집 마련의 중요성을 제가 늘 얘기하죠. 2019년도부터 계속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락되거나 폭락되거나 상관없어요. 여러분들께서 월세 살 겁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월세를 보면서 전세 가격이 지금 떨어진다고 좋아하는데 전세 가격이 떨어지지만 월세 가격이 오르고 반전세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물량들이 해소가 되면은 이제 또다시 전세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 만약에 지금과 같이 어려운 힘든 시간들이 계속 지나가게 된다면 우리가 경험했던, 제가 경험했던 2012년도, 그러니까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주택 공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 건설사들이 바보가 아니죠. 살 수 있는 사람들, 수요자들, 수요층이 많아야지 주택 공급을 건설해가지고 공급을 많이 하는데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는 일부 공급을 안 하는 거예요. 그 시기가 존재하죠. 그렇게 되면은 그 많았던 공급됐던 물량들이 전세들이 수요가 이제 해소가 됩니다. 해소가 되고 난 후에 2015년, 2016년도에 물량이 또 부족하니까 사람들이 또 주택을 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는 또 주택 공급을 하는 거예요. 이게 수요와 공급을 명확하게 맞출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공사기간, 공기라고 하는데 이 공기가 한 3년 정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다세대 빌라 같은 경우에 저도 수백 채 건축을 해봤지만 그런 빌라 같은 경우에는 집안을 토목 공사를 하는데 얼마 안 걸린다는 거예요. 근데 3년이 넘어가는 아파트의 그런 공사들을 할 때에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수요와 공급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시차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공급이 많아가지고 주택가격이 떨어질 때는 많은 사람들이 주택을 안 사니까는 또 일정 기간 공사를 안 짓고, 이 시기가 좀 지나가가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수요가 어느 정도 수요 공급이 맞으면 또 사람들이 주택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또다시 주택 공급을 활성화시켜가지고 주택을 늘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부동산 경기가 일부 꺾였죠. 꺾이면서 이제 입주 물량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의 공급 물량들이 많지가 않고, 지금 정부에서 270만 호를 공급한다고 하는데 계획만 있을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먼 미래까지 주택이 공급될 수 있는 물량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런 것들이 일부 해소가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주택 공급을 하면서 또다시 부동산의 가격이 탄력성을 받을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전히 지금도 영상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특히나 무주택자 분들이 주택 가격이 떨어지니까는 더 떨어지기를 원하고 너무 좋아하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제가 늘 얘기하지만 지금 현재 그리고 앞으로도 미래에도 가장 위험한 사람들은 무주택자분들이에요. 이 금리가 계속 올라갈 것 같지만 이 금리는 언젠가 안정화가 됩니다. 세계 경기가 뭐 미국의 금리 계속 올린다고 하지만은 경기가 침체될 것 같지만은 언젠가는 이 반등 국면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반등 국면을 잡을 수 있는 사람들은 정말 진짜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그런 반등의 국면을 못 잡는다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소유권을 가져올 수 있는 1주택자가 반드시 돼야 되고, 이 1주택을 하기 위해서 하락장에서 내가 많은 주택들이 있을 때 내가 선택할 수 있으면, 그리고 대출을 잘 활용할 수 있으면, 더 상급지로 갈 수 있으면 내가 이 타이밍이 좋은 시기를 활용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들을 한 번쯤 해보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주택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만큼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경험한 부동산은 지금까지 많이 올랐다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많이 올랐다가 조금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고, 이런 국면들이 20년 동안 반복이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2003년도, 2004년도, 2005년도, 2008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침체기, 결론적으로는 그때 싸게 아니면 비싸게라도 부동산을 가지고 있었으면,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으면은 승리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버티지 못하고, 그리고 무리하게 대출을 활용하고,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그런 부동산들을 너무나 많이 모으는 모습들을 보면서, 제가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렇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제 머릿속에 박혔던 것은 뭐냐면, 내가 정말 최악의 경우를 항상 생각하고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되겠구나. 투자를 함에 있어서 올바른 재테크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만약에 최악의 경제 상황이 오거나 내 자금이 최악의 상황에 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그때 퀘스천을 찍어 보니까 중요한 것은 입지가 좋은 곳에 부동산을 사면 만약에 내가 전세를 줄 수도 있고요, 월세를 줄 수도 있고요. 최악의 경우는 내가 들어가서 살면 된다는 거예요.
리스크가 해지가 되죠. 상가 같은 경우에서 상가 투자가 힘들고 어렵고 코로나가 터졌을 때도 그때가 상가 투자 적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런 것들을 내가 활용하고 운영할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상가가 지금 명동이나 이런 데 많은 상가가 무너졌다고 하더라도 그 상가를 활용해가지고 내가 무언가 사업 아이템을 맞출 수 있고 내가 운영할 수 있는 능력, 내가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사용 가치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면 그런 부동산을 내가 사는 것은 리스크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최악의 경우는 내가 들어가가지고 아이스크림 팔면 되니까, 내가 생각한 아이템을 통해 가지고 자영업을 하면서 내가 사장이 되면 되니까, 직장생활 하는 것보다 그게 훨씬 내 사업을 하는 게 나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을 내가 가져가면 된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부동산은 제가 봤을 때 그런 영상도 찍었죠. 2주택자가 돼야 된다. 1주택은 무조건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그 해지를 할 수 있는 거고, 나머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를 올리면서 또는 월세로 세팅을 하면서 내가 현금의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현금의 흐름. 만약에 내가 직장 생활을 했을 때 200만 원 월급을 받는데 내가 몸이 아파가지고 직장에 못 나가거나 아니면은 내가 회사에서 잘려가지고 너는 이제 할 수 있는 일들이 없었을 때 내가 토목공사 일만 했는데 그 대기업에서 잘렸다는 거예요. 또는 내가 건축 일을 했는데 내가 잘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건설 경기가 안 좋고 힘들다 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점점 협소해지겠죠. 작아지겠죠. 그러면 나는 그때 돈을 모은 거를 가지고 치킨집을 한다던가 해보지 않은 일을 시도하면서 이제 내가 모았던 돈들을 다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부분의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사업 아이템, 그런 것들이나 아니면 자금이 흘러 들어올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의 플로우 차트, 그러니까 수익을 생성시킬 수 있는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2주택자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똘똘한 아파트 두 채를 가지고 있으면은 나쁘지 않은 대안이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하나는 조금 똘똘하지 않지만은 똘똘한 주택 하나 하고 똘똘하지 않은 주택을 만약에 내가 두 개 가지고 있다면 내가 똘똘하지 않은 주택 같은 경우에 거주할 수도 있겠죠. 똘똘한 주택은 많은 사람들이 수요자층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전월세를 통해 가지고 안정적인 흐름을 이제 내가 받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2년마다 전세가가 오른다는 거죠. 물론 지금 역전세가 나오지만 이거는 일시적인 효과일 뿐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20년 동안 계속 제가 경험했을 때는 일시적인 그런 부분들이 해소가 되면은 아까 얘기하는 것처럼 다시 정상화가 되는 과정들을 찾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부동산의 가격이 너무 비싸다. 물론 비싸졌어요. 그리고 5억, 10억 하는 거, 20억 하는 거 누가 사느냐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거는 누구 기준이냐면 그 얘기를 하는 본인 기준이에요. 본인 기준. 강남에는 50억이 넘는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수두룩하고요. 주변을 둘러봐도 슈퍼카들을 끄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뭐 투자를 해가지고 주식이나 비트코인 뭐 이런 자산의 가치, 그 수익성이 높은 자산에 투자를 해가지고 벼락 정말 부자가 된 사람들도 많다라는 거예요. 돈이 없는 것은 내가 없는 것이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없는 거지, 주변을 둘러보면은 정말 돈을 훨씬 더 많이 버는 사람들도 여전히 많이 존재합니다. 20대, 30대 분들이 훨씬 더 많은 부를 단기간에 이루신, 2, 3년 안에 이루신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기준에서만 이 주택이 너무나 비싸다라고 편향적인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일단 지금의 현 상황의 주택 가격을 인정하고, 지금은 많이 올랐던 가격이 조정을 받죠. 조정을 받고 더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인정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오를 겁니다. 이게 아니라 지금 현 상황에서는 조정 국면 맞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 국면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그 사람 문제가 있는 거죠. 모든 지표나 모든 현재 상황이 지금 부동산이 하락세로 전환이 됐는데, 그래서 지금은 하락세이고 이게 침체기나 폭락으로 될지는 폭락이나 침체기라고 저는 보지 않고 있는데, 이 시점은 올 하반기 시장이 좀 지나고 성수기 국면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또는 부동산의 완화책들을 펼쳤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시장들이 계속 지속된다면 이제 정말 침체기의 길로 들어섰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은 지금 부동산의 완화책들도 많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하반기 시장을 좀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리를 좀 해보면은, 첫 번째로 내집마련, 부동산을 소유하기 위해서 반드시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상승기나 하락기를 떠나서 내가 필요하면, 필요할 때, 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당연히 상승기보다는 하락기 때 많이 싸게 사면 좋겠죠. 그거를 할 수 있는 분들이면 본인들이 그렇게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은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그런 분들이 하락까지 기다리다가 바닥까지 기다리다가 다시 반등하면은 못 사죠. 왜? 바닥 가격을 받기 때문에. 또다시 무릎까지 올라가면 못 삽니다. 또 허리까지 올라가면 또 못 사요. 왜? 내가 바닥 시점에 가격을 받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머리까지 올라가는 거죠. 최근에 3년 동안 또 폭등했을 때처럼. 그러면 그때 두려워서 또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준점을 제가 항상 많이 잡으라고 하는데, 내가 어느 정도 가격에 어느 지역의 아파트의 기준점을 정해놓고 그 정도 가격이 되고 대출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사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무분별하게 개수를 늘리거나 많은 사람들이 내가 감내하지 못하는 대출을 활용해 가지고 투자를 많이 하는데, 저금리 기조일 때는 그런 투자법들이 먹혀 들어갔죠. 왜냐면은 전세 대출을 활용해도 내가 부담이 없기 때문에 대출을 받아서 전세를 들어가고 높은 가격에 있는 전세를 가려고 하죠. 그리고 아파트를 투자함에 있어도 대출에 대한 비용이 조금 상대적으로 저렴하죠. 그 금리가 낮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뭐 매달 오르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지금 big step, giant step 해가지고 막 2단계, 3단계씩 막 올린다고 하는데, 미국에서 계속 이렇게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우리나라도 이제 일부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감내할 수 있는 그런 투자 지역들 또는 내가 감내할 수 있는 대출의 활용 범위 안에서 꼭 필요한 부동산을 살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되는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제가 느꼈을 때 부동산을 사냐 안 사냐, 그러면 사는 게 맞다고 보고요. 단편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1주택자가 돼야 되느냐, 그러면 상승과 하락 국면 상관없이 1주택자, 무주택자를 빨리 벗어나는 게 이 리스크를 최대한 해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20년 동안 느낀 거고요. 하락 국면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무주택자 분들이라고 환호하고 좋아할 수 있지만은 언젠가는 이 반등되는 시점에 오게 되면은 또다시 무주택자 분들은 높은 주택의 주거 비용, 렌트 비용을 내면서 살아가게 될 겁니다. 대다수의 돈을 내가 살고 있는 주거 비용으로 내면서 살게 될 거예요. 내가 300만 원, 500만 원 벌면은 대다수의 비용을 전세자금 대출을 내는데 쓰거나 월세를 내는데 하면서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죠. 근데 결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상승 국면만 너무나 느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멘탈이 많이 나가는 분들이 많은 것 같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개수를 많이 늘렸을 거예요. 그러면서 무조건 오른다는 그런 하나의 관점을 가지고 부동산에 투자를 했는데 지금 약간 조정을 받으니까 그런 분들은 두려울 수 있겠죠. 하지만 입지가 좋은 아파트를 여러 개 가지고 있다면은 아마 두려워하지 않을 건데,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많은 개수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주택 같은 경우에 지방에 있는 주택을 투자를 했거나 수도권 외곽 지역에 저렴한 상대적으로 주택들을 투자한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의 이제 공포 매물들이 많이 나오게 된다면 좀 더 가격이 떨어질 수 있는 여지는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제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질지 올라갈지는 그 누구도 모릅니다. 지금 볼 때는 누구나 다 부동산이 떨어질 것 같죠. 누구나 다 폭락할 것 같죠. 그렇게 쉽지 않아요. 부동산이라는 게, 인생이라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공부를 한다고 이걸로 성공하고 이걸 평생 써가지고 기술로 살아갈 것 같죠? 살아가다 보면은 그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지 못한 예측 변수의 일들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부동산도 지금은 누구나 다 예측할 수 있는 것이 떨어진다라는 건데, 물론 일정 시점은 이렇게 조정을 받고 떨어질 수 있겠지만 이게 얼마나 갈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구독자분들은 본인만의 관점에서 보시고 그 누구의 말도 들을 필요가 없어요. 어떤 물건 좋다고 해가지고 살 필요도 없고, 나한테 필요한 물건인가, 부동산인가, 내 집 마련에 필요한 지역인가, 주택인가, 그런 것들만 생각하고 여러분들께서 고민하시고 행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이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 올 하반기 시장하고 내년 상반기 시장이 저는 가장 궁금하거든요. 올 하반기와 상반기 시장을 보면은 이제 앞으로의 그 방향성을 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